안녕하세요. 퍼실리테이션이 너무나 궁금하고 배우고 싶어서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어, 막막하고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와우 퍼실리테이션 입문 과정을 소개하게 된 와우디랩 대표 최성일입니다. 와우디랩에서 준비한 퍼실리테이션 과정의 특별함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세 가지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준비 과정에서의 특별함입니다. 퍼실리테이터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또 막 배워서 현장에서 퍼실리테이션을 적용하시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들을 직접 만나고 대화하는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역량들이 필요한지를 잘 찾아낸 다음에 그것을 이 프로그램에 녹여냈습니다. 어, 기획 과정에서의 특별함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도구와 toolkit을 넘어서 마인드셋으로 어, 좀 더 집중했다라는 점입니다. 퍼실리테이션을 처음 배웠을 때 저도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재미가 매우 컸지만 또 점점 시간이 지나고 또 현장의 상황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한두 가지의 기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럴 때일수록 더 많은 기법들을 찾아 나섰는데요. 십 년이 지난 지금은 오히려 더 근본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오히려 더 많은 기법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라기보다는 어, 하나의 기법이라도 이것이 왜 사용되는지, 왜 필요한지 그 작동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만의 색깔로, 어, 나만의 어떤, 어, 무기를 가지고 그 현장의 맥락에 맞게끔 풀어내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퍼실리테이터의 마인드셋과 어, 이 기법들의 작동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담아냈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특별함은요. 퍼실리테이터로서 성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어, 끊임없이 연습해보고 또 경험의 양을 늘려나가는 겁니다. 입문 과정이 브이오디 과정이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실습해 볼 수 있는 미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미션을, 어, 같이 수행하고 또 미션지를 작성하여 제출함으로써 계속 실습을 조금 더 해볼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특별함으로 준비된 만큼 우리 퍼실리테이터가 되고자 하시는 분, 특히, 어, 막 배우기 시작하신 분이부터 시작해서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서 지금 뭔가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까지 현장에서 조금 더 뭔가 어, 이 어려움을 어, 극복하고 조금 더 나은 어, 성장의 도약을 해보고 싶은 퍼실리테이터 분들을 위해서 어, 준비한 와우디랩의 퍼실리테이션 입문과정, 이 과정이 어, 도움이 분명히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퍼실리테이션이 왜 필요한가 라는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고 싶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왜 필요하다고 느끼셨어요? 그리고 어떤 기대를 하고 있고 어떤 역할을 더 해보고 싶으세요? 아마 사람마다 다 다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어, 이 과정을 직접 진행하고 또 퍼실리테이터로서 여러분들의 성장을 돕는 저는 퍼실리테이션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굉장히 저한테 의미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바로 어, 퍼실리테이터의 한 사람의 그 역할로 인해서 어, 그 팀 또는 그 조직이 어, 결과가 달라지는 그런 대화를 할 수가 있고, 또 대화하는 과정에서 본인들의 중요한 의미들을 더 찾을 수 있고, 그리고 그 과정이 매우 즐겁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정도 즐겁고 결과도 달라진다면 퍼실리테이터의 역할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어, 저는 이런 역할들을 하기까지는 일종의 훈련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또 내가 성장해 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우는 과정도 굉장히 재미있는 게 이 퍼실리테이션의 세계라고 생각합니다. 와우에프티 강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음, 본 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입문 과정, 두 번째 기본 과정, 심화 과정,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입문 과정은 초보자들을 위해서 마인드셋과 철학을 주로 다룰 예정이고요. 기본 과정은 이틀짜리 과정입니다. 오프라인으로 또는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배운 것을 직접 경험하고 익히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 심화 과정도 곧 어, 오픈할 예정인데요. 자신의 현업 그리고 일상에서 어떻게 응용하고 활용할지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배워나갈 예정입니다. 다 궁금하시고 또 뭔가 배워보고 싶으시죠? 어, 이번 브이오디 과정은 입문 과정으로 어, 강의 영상을 통해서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더보기란 아래쪽에 더보기란을 어, 열어보시면 강의 신청 접속 링크가 있습니다. 라이브 클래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 강의를 들으시는 건데요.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와우에프티 입문과정 신청하는 곳으로 안내를 할 겁니다. 어, 신청을 해서 결제까지 마무리가 되시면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어, 본인만의 강의실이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오셔서 시간이 될 때마다 강의를 들으시고 또 어, 강의 교재가 있는데요. 피디에프 원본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그거, 그것을 활용하셔서 교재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퍼실리테이션 입문 과정을 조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정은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예습하기. 브이오디 강의 시청 전에 예습을 할 수 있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읽을 거리가 있어요. 그것을 읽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고요. 두 번째, 강의 보기는 어, 주어진 주제의 브이오디 강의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되는데요. 그 강의를 시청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강의 시청 이후에 어, 일상에서 편하게 실천해 볼 수 있는 미션이 있는데요. 결코 어렵지 않아요. 아주 간단하게 실천해 보는 건데요. 그 실천을 해본 다음 그 경험을 공유하면서 미션지를 이메일로 어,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떤 내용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개의 브이오디가 있고요. 어, 안전지대 일 번부터 목적, 발산, 의사결정, 빠른 판단, 퍼실 개념 총 여섯 가지의 브이오디가 있고요. 어, 요 각각마다 미션을 수행한 다음에 총 여섯 개 중에 네 개 이상 미션을 제출하신 분에게는 다음과 같은 certificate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 과정을 통해서 또 기본 과정까지 연결하시고 심화 과정까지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나가면서 certificate를 어, 하나하나 이렇게 어, 얻어 나가신다면 어, 나도 모르게 또 성장하고 또 배워가는 그런 멋진 facilitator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어, 기획 단계부터 굉장히 특별했던 만큼 본 과정이 비록 브이오디라는 어, 뭔가 강의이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만큼은 되게 생생하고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을 또 어, 할 수 있는, 또 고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강의 컨텐츠로 준비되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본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퍼실리테이션을 입문해 보시고, 그리고 또 저희가 준비한 기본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실전 연습을 해보시면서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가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와우디랩이 여러분들의 퍼실리테이션 역량을 차근차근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